아, 잘 봤다. 천천히 한 번 더 해. 그렇지.
됐다 됐다. 나이스!
코라고 가까운데 없으면 옆에 줘. 없으면 옆에 주면 돼. 세우지 말고. 오케이. 계속 움직여. 또 주고 간다. 왜 얘기를 안 해? 붙는다고 얘기를 해줘야지. 뒤에 여유 벌려. 오케이. 그렇지. 간다. 그렇지. 또 주는 거야. 그렇지. 해. 해. 그렇지. 그렇지. 또 움직여. 또 움직여. 달라고 여우. 뒤에 동유. 동유. 그렇지. 또. 아야. 오케이. 오케이. 출발. 자리. 여유. 너무 급해. 어이씨. 다시 주면 되지. 오케이. 어! 영구야, 옆에 누가 있는지 먼저 봐. 공이랑, 공이랑 상관없을 때도. 와. 조심.
연수, 아니, 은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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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으로, 공간으로 가운데. 그렇지, 잡아놓고. 그렇지, 그렇지. 바, 달라 그래. 콜, 그래. 그렇지. 때려, 때려. 아!
네, 중앙 중앙.
여유, 그렇지. 가까운데 반대 봐. 출발, 연수 출발. 그렇지. 못 나오게. 다, 다. 괜찮아, 여유. 와. 세워. 또, 또 움직여. 그렇지. 그렇지. 해라, 해라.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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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주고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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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총 달라 그래. 리턴. 비었다. 와. 와, 씨.
없어. 어, 그, 그. 야, 그렇게 세게 주냐. 없어. 가운데 봐줄 사람 없잖아. 오케이. 뒤에! 아쭈. <laughs> 롱 말고. 지켜. 그치. 주고, 내려주고. 그치. 그렇지. 오케이. 오. 하세요. 그렇지. 보이면. 때리고. 아, 야.
돌리자.
아, 그, 그, 그. 나이스. 은총아. 앞으로 쉴 때 여기 말고 더 각도를 세워놓고서 슛할 수 있잖아.
이쪽으로 완전.
더 벌려. 제낄 때. 치면 안 돼. 어휴, 좋아. 그렇지. 지켜, 소유. 끝까지. 오케이. Good, good. Good. 또 받아. 또 받아. 그렇지. 아, 좋다. 수비가 좋다, 수비가. 가이 따라가야 돼. 혼자잖아. 지켜! 지켜! 소유. <laughs> 아야. 콜, 콜. 가운데, 연수 콜. 빌드업해! 그런 말고. 오케이. 그 다음 거. 콜해, 콜해. 영우가. 봐. 그렇지. 그렇지. 벌려. 빌드업 봐. 그렇지. 또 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던지기. 스로이. 그렇지, 그렇지. 다치지 않게, 다치지 않게. 하세요, 하세요. 아, 잘 봤어. 콜, 콜. 될까? 와, 빠졌어. 와, <laughs> 여유, 뒤에, 뒤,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 아, 그 여유, 여유, 여유.
야, 빼, 한 빼.
오케이, 오케이. 또, 또 움직여. 콜, 출발. 간다, 간다.
와우. 와우.
못 잡아. 좋아, 좋아. 동현 good. 동현아, 좀 길게 쭉쭉 치고 나가봐. 공간에다가. 수비수 뒷공간에다 치고선 돌아 뛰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영욱이 good! 영욱이 good! 빌드업! 때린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가야지. 나온다. 세컨 나오잖아. 이제 나온다. 와치. 그렇지. 또, 콜. 은총아 콜. 우! 가. 세컨 나온다. 야! 반대! 그렇지! 야! 그렇지! <laughs> 어, 감각 있었어. 와! 너무 좋아. 어, 킵 나이스! 요! 아, 좋다. 하세요, 하세요! 야, 어디다 시작. <laughs> 가. 야! 야! 그렇지. 그, 또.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해. 콜해. 은총. 콜. 그렇지. 또 간다. 간다. 내려야 돼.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간다. 오케이. 그렇지. 아, 좋았는데. 잘 봤는데. 그. 여기, 여기 막 커버해줘야 돼. 혼자 있잖아. 너 세컨, 세컨 준비하고. 나오면 그냥 슛이야. 미안해, 못 봤다. 어우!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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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세. 그, 그렇지. 여유. 여기야, 여기 봤어. 와. 또 가냐? 오케이, 괜찮아, 해. 괜찮아. 그렇지. 아니, 해. 괜찮아, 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도와줘야 돼. 그렇지. 그거야. 파울. 수환이. <laughs> 불면, 불면 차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네네. 불면. 야, 너이씨. 너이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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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라인 우리 맞춰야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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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불면, 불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또 움직여. 해, 해야 돼, 해결해야 돼. 그렇지. 오케이. 영광아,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돼. 어, 재원이도 있었네. 오케이. 부딪히지 마! 잠시만, 잠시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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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rop ball 줘. Drop ball. 그냥 하면 돼. 그냥 하면 돼. 하세요. 하는 거야, 하는 거야. 해. 그렇지. 아이. 끝까지 해줘야 돼. 재원아, 끝까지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또 콜. 뒤에 콜. 뭐야. 주고 주는 거야. 그렇지. 와! 와! <laughs> 그거 움직여. 또 움직여. 그렇지. 봐, 봐, 봐. 또 가, 또 가, 또 가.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아이야, 씨. 재원아, 빨리 선택해. 주춤하면 달라붙잖아. 요. 오케이. 하세요, 하세요. 그, 야, 이씨. 해, 해, 또 해, 또 해, 재원아, 쓰지 말고. 에이, 같은 팀끼리. 오케이, 우진구, 우진구, 해, 하세요. 야, 이씨, 이거. 와, 와, 뭐야. 와, 야, 이씨. 야, 준성이랑 종훈이랑 똑같다.
준성아, 이따 종홍이랑 손잡고 가. 와야지 더. 아, 좋다. 현서. 해, 또 가. 그렇지. 또 받아, 석영아. 오케이, 오케이. 해, 해, 해! 하세요! 그렇지. 어, 또, 또, 또 받아! 그렇지. <laughs> 와. 그렇지. 아, 영욱이 good. Good! 또, 석영. 봐. 안 돼도, 안 돼도 해. 또 움직여. 그렇지! 그렇지! 잡으라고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아! 줘야 돼, 이제. 그렇지. 저 새끼. <laughs> 아, 좋지! 재원! 누가 받을 거야? 재원, 여기서부터 못 나오게 눌러줘야 돼. 하세요. 오. 불기 전에 찼어.
어, 태장이 good.
와.
아.
파울이야. 영민이서부터 플레이! 플레이! 야.
석영이 형.
너무 쏠린다. 너무 쏠린다.
영욱이 형.
벌려 자리로. 너무 벌리자. 없다. 반대 없어. 가. 가. 또 줘. 또 줘도 돼. 오케이. 그렇지. 해. 와, 좋았어. 와.
아, 너무 급해.
안 보여. 와, 와, 잘 흘렸는데. 가, 오케이. 아! 와! 야, 재밌는 거 많이 나온다. 오케이. 등지고 있는 사람 줘. 그냥 괜찮아. 등지고 있는 사람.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혼자잖아. 영우가. 콜해. 콜. 태정 콜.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그렇지. 됐어. 나오잖아. 오케이. 또, 또 받아. 그렇지. 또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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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해. 괜찮아. 괜찮아. 아, 좋다. 그렇지.
천천히.
같이 겹치잖아.
제발 제발.
아, 이게 안.
아, 재원아 너무 빨랐다.